요즘 따라 유난히 손끝이 차갑지 않으신가요? 밤에 자꾸 뒤척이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유 없이 피곤하지 않나요? 많은 분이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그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조용한 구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질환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조용히 식어가는 몸에서 시작된다는 걸요. 손발이 차가워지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면서 온몸의 리듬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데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흐름을 다시 깨우는 아주 단순한 방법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바로 부엌 한켠에 있는 생강 한 조각 이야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한평생 여러분의 몸을 따뜻하게 지켜줄 온기의 약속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차가운 사람이 되어갑니다. 손발이 시리고 피곤이 풀리지 않으며 밤엔 잠이 얕아집니다. 그럴 때 대부분은 원래 나이 들면 그렇다고 말하죠. 하지만 그건 여러분의 몸이 조용히 도와달라고 말하는 순간입니다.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면 온몸의 리듬이 무너집니다. 심장은 과로하고 위장은 늘 더부룩하고 뇌는 피곤하다는 신호를 계속 보냅니다. 이게 바로 차가운 몸이 만들어내는 악순환이죠. 몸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그걸 노화로만 듣지 말고 회복의 초대로 들어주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차가운 손발을 따뜻하게 되돌릴 수 있는 실전 방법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도 손끝이 차가워지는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74세 정미자님은 늘 내가 왜 이렇게 차가워졌을까 하고 고민하셨습니다. 겨울만 되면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고 이불을 두껍게 덮어도 밤새 추위에 떨었죠. 주변에서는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했지만 정미자님은 뭔가 달라져야 한다고 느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 어르신의 권유로 생강찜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런 단순한 걸로 뭐가 달라지겠나 싶었죠. 하지만 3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손끝이 다시 살아나는 기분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저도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생강 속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넓히고 피를 따뜻하게 돕습니다. 이게 곧 면역력이고 생명력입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말초혈관 순환이 평균 32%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체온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생강 섭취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부산 근교의 81세 남도윤 어르신은 늘 이웃보다 먼저 아침 시장을 걷고 직접 밥을 지으셨습니다. 특별한 약도 영양제도 없었죠. 그분의 비결은 단 하나였습니다. 매일 아침 생강을 쪄서 한 잔 마신다는 겁니다. 저는 처음엔 그저 좋은 습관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10년 넘게 건강을 유지하신 기록을 보고 그 단순함 속의 힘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어르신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저는 그 잔을 마시면 오늘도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요라고 하셨죠. 그 미소는 그 어떤 처방보다도 강한 힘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작은 습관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생강의 비밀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이 생강을 그냥 끓이거나 껍질을 벗깁니다. 하지만 이건 약의 영혼을 잃는 일입니다. 껍질 바로 아래에 가장 중요한 정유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오래 끓이면 향이 날아가고 자극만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생강은 끓이지 말고 쪄야 한다고요. 68세 오선영님은 늘 생강차를 진하게 끓여 드셨습니다. 그런데 위가 쓰리고 입이 마르고 결국 포기하게 됐죠. 제가 방식을 바꿔보라고 권했습니다. 껍질째 찌기 시작한 뒤 오선영님은 속이 편하고 잠이 잘 온다고 하셨어요. 방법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다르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몸이 알려주는 겁니다. 생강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12분에서 15분 정도 쪄야 합니다. 뜨거운 물이 아니라 70도에서 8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우려내세요. 이렇게 하면 진저롤 성분이 파괴되지 않고 그대로 우러나옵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에 따르면 생강을 쪄서 섭취할 경우 항산화 성분이 끓였을 때보다 48% 더 많이 보존된다고 합니다. 그럼 왜 생강이 우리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걸까요? 생강 속 진저롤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손발 끝까지 따뜻한 피가 흐르게 되는 거죠. 또한 쇼가올 성분은 체온을 높이는 데 직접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우리 몸 전체의 온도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72세 박수환님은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서 아침마다 생강을 8쪽씩 드셨습니다. 일주일 만에 얼굴이 붉어지고 불면이 심해졌죠. 좋은 것도 지나치면 독이 됩니다. 생강도 마찬가지예요. 적당량이면 약이지만 과하면 위와 입이 마르고 몸에 열이 과도하게 쌓입니다. 제가 권장량인 하루 2쪽에서 3쪽으로 줄이라고 했더니 모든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몸은 기계가 아닙니다. 균형과 조화를 원하는 살아있는 정원입니다. 너무 많은 것도 너무 적은 것도 아닌 적당히 따뜻한 리듬이 회복의 본질입니다. 그럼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침 식사 후 10분 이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위가 자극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식사 후에 섭취하세요. 아침에 생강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며 호흡을 고르면 하루를 따뜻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꿀 반 티스푼을 더하면 위에도 부담이 없고 맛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생강이 다 맞을까요? 아닙니다. 몸에 열이 많거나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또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게 안전합니다. 대한영양사협회 자료에 따르면 혈액 관련 약물을 복용하는 분들은 생강 섭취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생강의 효과는 언제부터 느낄 수 있을까요? 개인차가 있지만 대부분 2주에서 3주 사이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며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체온이 올라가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겁니다. 생강을 보관할 때도 방법이 있습니다. 흙이 묻은 채로 신문지에 싸서 서늘한 곳에 두면 한 달 이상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습기 때문에 빨리 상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또 한 번에 여러 개를 쪄서 냉동 보관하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여러분 중에는 생강 맛이 너무 맵다고 느끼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럴 땐 대추 2개나 계피 한 조각을 함께 넣어보세요. 맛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효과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레몬 한 조각을 띄우면 상큼함도 더해지고 비타민C까지 보충할 수 있죠. 생강을 섭취하면서 함께 실천하면 좋은 게 있습니다. 바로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생강차를 마신 후 10분 정도 팔다리를 천천히 펴주면 혈액순환 효과가 배가 됩니다. 한국스포츠과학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온열 섭취 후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면 말초혈관 개선 효과가 27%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생강은 계절에 따라 효능이 조금씩 다릅니다.
가을과 겨울에 수확한 생강이 진저롤 함량이 더 높습니다. 가능하면 늦가을에 구입해서 보관해 두는 게 좋습니다. 물론 요즘은 사계절 생강을 구할 수 있지만 제철 생강의 힘은 확실히 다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을 말씀드립니다. 생강을 먹고 속이 쓰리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즉시 중단하세요. 또 피부에 발진이 생기거나 두드러기가 나타나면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무엇이든 내 몸의 신호를 잘 들어야 합니다. 아침마다 손끝을 만져보세요. 어제보다 따뜻하면 회복이 시작된 겁니다. 따뜻한 물 한 잔에 생강 두 조각이 오늘의 첫 약입니다. 이제 생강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셨다면 일상에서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단순히 마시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생활 전반에 걸쳐 작은 습관들을 함께 실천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가 직접 확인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첫째로 아침 루틴을 바꿔보세요. 일어나자마자 찬물로 세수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몸을 더 차갑게 만듭니다. 대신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씻고 생강차를 한 잔 마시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이때 천천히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급하게 들이키면 위에 부담이 되고 효과도 반감됩니다. 79세 이해봉 어르신은 밤마다 뒤척이고 아침마다 몸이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8주 동안 아침 생강찜을 꾸준히 실천하자 새벽 각성이 줄고 낮에도 피곤하지 않다고 하셨죠. 그분은 이젠 하루라도 그 잔을 안 마시면 몸이 허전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나는 내 몸을 다시 돌보고 있다는 회복의 신호였습니다. 둘째로 식사 습관과 연결해 보세요. 생강은 소화를 돕는 역할도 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생강차를 함께 마시면 속이 한결 편해집니다. 서울여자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생강 섭취 시 위 배출 시간이 평균 18% 단축된다고 합니다. 이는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셋째로 생강을 활용한 족욕을 시도해보세요. 생강을 쪄서 그 물에 발을 담그면 전신이 따뜻해집니다. 저녁 시간에 20분 정도 족욕을 하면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여기에 굵은 소금을 한 줌 넣으면 노폐물 배출 효과도 더해집니다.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 하죠. 발을 따뜻하게 하면 온몸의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넷째로 생강을 다른 자연 재료와 함께 활용해 보세요. 생강과 대추를 함께 달이면 기운을 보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과 귤껍질을 함께 우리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한국한의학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생강과 대추의 조합은 면역력 증진에 상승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섯째로 생강을 먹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마시면 몸이 그 리듬을 기억합니다. 아침 8시나 9시로 정해두고 알람을 맞춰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규칙적인 섭취가 불규칙한 섭취보다 효과가 3배 이상 높습니다. 여섯째로 생강을 먹으면서 몸의 변화를 기록해보세요. 간단한 노트에 날짜와 체감 온도, 수면 상태 등을 적어보는 겁니다. 2주 후에 처음과 비교해보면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기록은 스스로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째로 날씨가 추운 날에는 생강차를 보온병에 담아 다니세요. 외출했다가 몸이 차가워졌을 때 따뜻한 생강차 한 모금이면 금방 회복됩니다. 특히 겨울철 야외 활동 시 필수입니다. 여덟째로 생강을 싫어하는 가족이 있다면 음식에 살짝 넣어보세요. 국이나 찌개에 생강을 조금 갈아 넣으면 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으면서 효과는 그대로입니다. 생강향을 싫어하는 분들도 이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강 섭취와 함께 가벼운 걷기 운동을 병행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아침에 생강차를 마시고 30분 정도 동네를 산책하세요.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하루 종일 몸이 가볍습니다. 운동까지 할 여유가 없다면 집안에서라도 제자리 걸음을 100걸음 정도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생강 섭취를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는 건강관리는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가족이 함께하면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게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 모든 방법을 다 실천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활 패턴에 맞는 것 2개나 3개만 골라서 꾸준히 하세요. 완벽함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합니다. 달력에 8주 실천표를 만들어 체크해 보시고 생강차를 마시기 전 생강향을 깊게 들이마시며 내 몸을 깨워보세요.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많은 분이 손발이 차갑고 피곤한 걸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그건 몸이 보내는 회복의 신호였습니다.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체온이 떨어지면서 온몸의 균형이 무너지는 겁니다. 잘못된 상식도 많았습니다. 생강을 아무렇게나 끓이거나 껍질을 벗겨 먹거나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들이요. 하지만 올바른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생강을 껍질째 쪄서 하루 2쪽에서 3쪽 정도를 식후에 따뜻하게 우려 마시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방법을 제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손발은 계속 차갑고 밤에는 잠을 설치며 아침에는 몸이 무겁습니다. 면역력은 점점 떨어지고 작은 감기에도 쉽게 넘어갑니다.
이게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손끝이 따뜻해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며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소화도 잘 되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올라갑니다. 무엇보다 내가 내 몸을 돌보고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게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입니다. 그럼 오늘 당장 무엇을 실천하면 될까요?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내일 아침 생강 두 조각을 껍질째 쪄서 따뜻한 물에 우려 마시는 겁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한 건 없습니다. 부엌 한켠에 있는 생강 한 조각이 여러분의 아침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은 기적이 아닙니다. 그건 꾸준함, 따뜻함, 그리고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3주만 실천해 보세요. 손끝이 따뜻해진다면 그건 이미 여러분의 몸이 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생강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다른 자연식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조합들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나이 탓, 계절 탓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은 아직 따뜻해질 수 있고 아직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루의 시작에 생강 두 조각, 그건 단순한 차가 아니라 오늘도 내 몸을 사랑하겠다는 다짐입니다. 내일 아침 손끝이 따뜻해진다면 그건 이미 어르신의 몸이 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튼튼한 노후생활 노후튼튼 라디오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